기어 업 개러지 더 라이드 레볼루션. 기어 업 개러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성능, 정밀함, 그리고 실용성을 하나로 결합한 놀라운 머신, 클리엘 바이크, Clyel Bike를 소개합니다. 움직임과 컨트롤의 짜릿함을 사랑하는 라이더들을 위해 만들어진 이 바이크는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진정한 공학과 디자인의 예술입니다. 클리엘 바이크는 균형과 효율성에 중점을 두어 설계되었습니다. 공기역학적인 프레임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여 고속주행 시에도 안정성을 높입니다. 도심 속을 달릴 때나 넓은 도로를 질주할 때도 매끄럽고 단단한 차체는 언제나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을 제공합니다. 섬세한 바디 라인은 내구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심장부에는 반응성이 뛰어나고 연비가 우수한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모든 기어에서 부드럽게 출력을 전달하며 진동이 거의 없는 안정된 주행을 선사합니다. 경제적인 연료 소비로 일상적인 통근에도 적합하고 동시에 스피드를 즐기는 라이더에게도 충분한 만족감을 줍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편안함과 제어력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Telescopic 전륜 포크와 고급 리어 쇼크는 도로의 충격을 완화시켜 어떤 지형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벼운 차체는 민첩성을 높여 좁은 코너나 복잡한 도로에서도 쉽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탁월합니다. 전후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브레이크의 반응감이 뛰어나 급제동 시에도 완벽한 컨트롤이 가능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이 추가되어 젖은 도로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명확하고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속도, 연료, 주행거리 등 필요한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LED 헤드램프와 테일램프는 야간 시인성을 높여줄 뿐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완성합니다. 편안함 또한 클리엘 바이크의 큰 장점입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와 적절히 배치된 핸들바, footpeg는 자연스럽고 피로감 없는 라이딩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짧은 출퇴근길이든 장거리 여행이든 언제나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클리엘 바이크는 압도적입니다. 깔끔한 라인과 세련된 bodywork, 대담한 컬러 조합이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바이크는 단순히 달리는 것이 아니라 보는 이들을 매료시킵니다. 결론적으로 클리엘 바이크는 현대적인 모터사이클의 진정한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강력하고 세련되며 효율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어 업 개러지, 기어 업 개러지가 전하는 클리엘 바이크의 라이딩 혁명, 퍼포먼스와 완벽.